세계 유산이자 일본의 메이지 산업혁명 유산 중 하나인 나가사키현의 하시마, 통칭 군함도. 전쟁 중 이 섬에 강제로 연행되어 잔인한 학대를 받고 인권을 유린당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증언과 증거의 많은 부분들이 사실과 다릅니다. 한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강제 연행된 조선인이 군함도에서 혹독한 노동을 강요당한 모습이라며 전 세계에 퍼뜨려진 사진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일본인입니다. 조선인 징용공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사진입니다.
あ、根がなし。
사진 기자는 이미 돌아가셨지만 유족들에게는 증거가 되는 밀착 인화 자료가 남아 있었습니다. 한국 부산에 있는 국립일제강제동원역사관. 이곳에는 강제 연행된 조선인들이 탄광에서 혹독한 노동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사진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을 증거로 내세워 조선인은 누운 채로 장시간 석탄을 캐야 했다고 인현정 씨와 만화를 구사하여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 속 인물도 일본인입니다.
その写真を見るとかんもう絶対僕の写真ですわ。それ以外は考えられない。やっ
이 사진은 한국에서 반복적으로 무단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립박물관조차 사진의 내용을 확인하지 않고 촬영자의 저작권을 무시한 채 잘못된 사진을 계속 전시하고 있습니다.
ぱりこんな間違ったことをね、やってもらいたくないよ。で、この人たち確かに貧しかったですよ。貧しいけどね、あの貧しかったけども、こうもう戦後のこう懸命になって働いてるっていう時代でしょ、日本人全体がね。
국립일제강제동원역사관에는 조선인 강제 연행과 관련된 큰 기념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곳에 새겨진 애처로운 사람들의 모습, 군함도에서 학대당한 조선인의 이미지로도 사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 역시 일본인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구월 구일자 아사히가와 신문에 실린 사진. 홋카이도 나카가와군 아비라시나이의 토목공사 현장에서 학대당한 사람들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피해자는 열 명인데 그 중에 조선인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일본은 역사를 날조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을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고 잘못된 사진을 근거로 삼으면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주장만을 반복하는 것이야말로 역사 날조입니다. 우리는 왜곡된 역사 선전에 굴복할 필요는 없습니다.